고양이는 다정할게요. 김하늘 멀어지는 날이면 어김없이 바람이 불 거야. 너의 꼬리를 쓰다듬을 때마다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 짧아지고 내가 너의 안부를 아무리 물어도 닿을 수 없는 날도 올 거야. 늦봄. 너의 앞니 수를 세어보는 그런 날에는 하루도 두리번거리지 않고 내가 찢을 수 있는 마음만 들기를 별거 아닌 애정이 아니었다고. 너의 건재함을 확인할 수 있도록, 당부의 글을 남길 수 있도록 두근거리는 인간을 사랑해줘서 고마워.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이종민 대표가 성북구 마을 행정사들과 함께 여러분의 민원 해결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당근가게 죽어가는 PC 심폐소생합시다. 당근마켓 성북구, 강북구 컴퓨터 수리 분야 최다 후기의 당근가게입니다. 대한민국이 올림픽을 개최했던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피씨를 조립하고 정비해온 국가공인 PC 마스터 정비사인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대표 이종민 행정사가 여러분의 이웃입니다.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면 믿고 맡겨주십시오. 제시뉴욕 수유점은 서울 강북 지역의 유일한 상설 할인 매장으로 연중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입니다. 위치는 수유사 거리에서 수유시장 방향으로 오십 미터입니다. 제시뉴욕 수유점의 온라인 매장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열려 있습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